서울대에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사과한다. 박 전 대통령님 미안합니다. 라는 글이 떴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일까요? 함께 보시죠. 박근혜 대통령님 미안합니다. 서울대 게시판 스누라이프에 글이 떠서 주말 동안 많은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자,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종의 현 정부를 겨냥한 풍자 글인데요. 박근혜 대통령님 미안합니다. 두 집 살림 차린 채동욱 검찰총장을 잘랐을 때 욕했는데 이번에 사찰한다고 윤석열 총장 찍어내는 거 보니 그때는 욕할 것도 아니었다. 미안합니다. 그리고요. 박근혜 대통령님 미안합니다. 유승민 찍어내는 거 보고 욕했는데 금태섭 찍어내는 거 보니 그때는 상식적 정치였습니다. 어, 윤창중 성추행 때 욕했는데 안희정 오거돈 박원순의 피해 호소인이라는 듣도 못한, 듣도 못, 듣도 보도 못한 용어에 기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미안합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님 미안합니다. 조국 아들, 딸 서류 위조 보니 최순실 딸은 최소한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땄고 성실한 노력을 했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최악의 정부라고 욕해서 미안합니다. 그때는 이렇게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진 못할 세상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라는 글이 지난 이십칠일 어, 떴는데 이재민 기자, 이거 다 읽어보셨죠? 지금 저희가 간략하게 소개한 것 말고도 뭐 다양한 내용들이, 다양한 내용들로 박 전 대통령에게 사과하는 내용이 있다면서요.
그렇죠. 열세 가지를 정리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진짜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박근혜 대통령 시절을 잘했다라는 것보다는 이제 현 정부가 잘못하고 있다 이런 걸 풍자한 거죠. 그런 점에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총망라했다고 볼 수 있는데, 뭐 지금 나온 것 말고도 뭐 우병우 전 민정수석 아들이 문제됐을 때는 우병우 전 수석이 뭐 코너링을 뭐 잘했다 이렇게 변명이라도 했다, 해명이라도. 그런데 뭐 이번에 추미애 장관 아들 사건 때는 뭐 소설 쓰시네 이러면서 오히려 반박을 하더라 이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도 있었고, 또 굉장히 뭐 풍자한 내용 중에 많이 회자됐던 것 중에 하나가 전 정부 때 집 사라고 했을 때 빚을 내서라도 집을 사라 이런 논란이 있었죠. 그럴 때만 하더라도 어, 굉장히 뭐 왜 갑자기 정부가 이렇게 정책을 이런 식으로 이제 편하게 고민했었는데 오히려 그것이 지금 보니까 집을 못 사게 됐으니까 선견지명이더라 뭐 이런 표현도 있던데, 결국은 뭐 말씀 안 한 것처럼 뭐 박근혜 정부 때 잘했다 뭐 이런 걸 이제 어 부각시키기 위해서 위해서라기보다는 어쨌든 현 정부가 박근혜 전 정부의 탄핵이라는 정말 역사적인 사건 속에 탄생한 정부인데 과연 과거 정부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제 이런 걸 따끔히 지적한 그런 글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뉴스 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서서 평검사들의 구십팔 퍼센트가 추 장관에게 반기를 들었다라는 어, 뉴스 보도해드렸는데요. 조금 전 어, 저희 채널A, 채널A가 확인해본 결과 조남관 어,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검찰 내부망에 추 장관을 향해서 한 발 물러서라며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직무집행 정지 철회를 요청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조금 전 저희가 확인해본 결과 현재 윤석열 검찰총장의 직무대행을 맡고 있는 조남관 어, 대검 차장검사지요. 총장 대행이 검찰 내부망에 글을 올렸는데 검찰 개혁의 대의를 위해서 추미애 장관이 한 발 물러서라 라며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직무집행정지 철회를 요청하는 글을 올렸다라는 사실을 저희들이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윤 총장에 대한 징계 청구 및 직무집행정지 처분 이후 검찰은 모든 평검사와 중간 간부 및 지검장, 고검장에 이르기까지 추 장관의 이번 처분을 재고하여 달라는 충정 어린 릴레이 건의가 요원의 불길처럼 타오르고 있다며 어, 글을 올린 사실을 저희들이 확인해서 뉴스 속보로 어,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박정하 전 대변인, 조남관 대검 차장검사는 어, 검찰총장, 직무 배제된 검찰총장을 지금 대행하고 있는 검찰총장의 직무대행인데 어찌 보면 평검사, 뭐 지검장, 고검장의 릴레이, 추 장관에 대한 항의 성명 이후에 뭐 소위 끝판왕이 나왔다.
네. 좀
왜냐하면 검찰총장 직무대행이잖아요.
마지막 정리라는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이 추미애 장관으로부터 이제 직무 배제를 당해서 지금 행정 그 시, 심판을 받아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그거를 대행하고 있는 검찰의 최고 수장인 조남관 그 직무대행이 저런 얘기를 한 거는 좀 전에 저희가 봤습니다만 평검사 거의 대부분 백 퍼센트가 거의 대부분 백 퍼센트가 어, 추미애 장관이 이번 결정이 잘못됐고 이번 결정을 되돌려달라고 얘기하는 거를 마지막으로, 그리고 평검사들은 각 지청별로 모여서 의견을 개진하고 내부망에 성명을 낸 건데, 이거는 사실은 거의 공식적으로 검찰의 모든 의견을 종합 정리해서 조남관 총장 대행이 공식적으로 추미애 장관에게, 그리고 우리 세상에게, 그리고 대통령에게 어, 의견을 개진한 거라고 저는 평가해야 되고요. 오늘 열한 시에 이제 열 시부터 심리가, 열한 시부터 심리가 진행이 되겠습니다만, 그에 앞서서 굉장히 중요한 한 대목을 지금 넘어가고 있는 거다. 어, 여당 일부에서 그냥 검찰이 자기네들 기존의 관행을 따르기 위해서 어, 일종의 검난의 행태를 보이고 있다라는 선을 이미 넘어가서 검찰이 공식적으로 무언가에 어, 합의된, 일치된 의견을 제시했 제시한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소위 윤 총장 측에 대해서 여권에서는 그간 검찰 개혁에 저항하는 어, 세력이나 저항하는 행동 등으로 비판이 있어 왔는데, 손정희 변호사님, 지금 어, 앞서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이종화 검사 법무부 내부에 있었던 포함해서 추 장관이 인사를 감행했던 고검장들도 오히려 추 장관에게 어, 반발을 했고, 이제는 검찰총장 대행까지 추 장관의 이번 선택에 대해서 반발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걸 이 모든 행동과 이 모든 움직임을 검찰 개혁에 대한 저항으로 어, 치부할 수 있을지도 좀 논란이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게 보기는 어렵죠. 검사들이 지금 위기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 과거에는 이제 정치 권력들이 어떻게 검찰을 향유화해왔냐면 인사적인 어떤 이익을 주거나 불이익을 주거나 승진에 누락시키거나 정보를 그 배치를 바꾸거나 이러면서 이제 정치 권력들이 영향력을 미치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번 사건은 명확하게 아예 해임, 그러니까 스스로 사표를 내지 않더라도 직에서 배제를 시키고 징계 처분을 개시하는 방법으로 영향력을 행사한다라고 한다면 검사들 입장에서는 신분상의 어떤 독립이 전혀 보장이 안 되는 미래의 사태가 당연히 염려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이번 사건과의 결론은 이제 법원에서 내겠지만 그럼 향후에 어떤 정치 권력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검사 조직의 어떤 일이 이제 어 부당하다고 한다면 또 이런 식으로 직무를 또 개시를 해, 그 징계를 개시해서 해임을 하거나 정직을 시킨다고 한다면 검찰 조직의 신분의 독립성이 굉장히 형해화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일부 위법하거나 부당하거나 윤리규칙을 위반한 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바로 이렇게 징계 처분에 들어가는 것은 조직 자체의 안정성을 해칠 우려가 있거든요.
예.
그런 위기의식을 이제 검사들이 집단적으로 성명을 내거나 집단적으로 이렇게 어떤 의견을 개진하는 방식으로 지금 해결하고 있다라는 점을 법무부 장관이 좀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다. 저는 징계 처분이나 징계 개시할 만한 사유가 안 된다라고 단언할 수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신분 보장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절차적인 정당성을 같이 가져가야 되는 것이지 내가 결정권자이기 때문에 내가 내 결정대로 하면 되는 것이야 라고 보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자, 그렇다면 김영주 의원님, 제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지금부터 드릴 겁니다.
네.
어, 굉장히 정무적인 질문을 드릴 텐데, 조남관 검찰총장 대행이 아마도 내가 이런 글을 올린다 해서 추 장관이 정말로 할 말 물러서서 총장에 대한 징계 청구와 직무배제는 법무부 장관 나의 잘못된 판단이었다라고 시인할 것이다 라고 예상했는지는 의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검찰 전체 거의 그리고 법무부 내부에서도 이런 이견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추 장관이 자, 본인의 지시를 철회할 가능성 과연 얼마만큼이나 있습니까?
사실은 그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나 어쨌든 처음에 여러 가지 어 말하자면 대검의 고위 간부들이 하실 때 조남관 검찰 말하자면 차장 검사와 그 다음에 동부지검, 남부지검장이 참여를 안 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제 조남관 차장이, 차장 검사가 이렇게 입장을 표명했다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행동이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법무부 장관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은 조남관하고 이성윤 중앙지검장이에요. 그럼 이성윤 중앙지검장 외에는 모든 사람이 다 말하자면 추 장관에게 입장을 대립하는 그런 형국이 되었다라고 하는 측면이 매우 큰 것이고, 그런 부분들이 바로 과거에 이천오 년도에 사개특위에서 나타났던 검찰 검경수사 조정권에 대한 검찰의 집단적인 반발하고 지금이 다른 것이 그런 것. 그때는 자기의 이해, 이해의 그 관계에 따른 집단 반발이었다고 보여진다면 지금은 명백히 보일 수 있는 절차적 정당성의 문제를 갖고 싸우고 있다는 측면에서 더군다나 직무대행이 저렇게 입장을 표명했다는 건 굉장히 큰 어떤 내일이 있을 그런 어떤 감찰위원회라든지 앞으로 징계위원회조차도 상당히 장관을 제외하고는 어, 입장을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어떤 행, 행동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그럼 더 중요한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김영주 전 의원님의 개인적 예상은 추 장관은 꼼짝 안 할 것이다 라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추 장관이 징계 열어서 어, 뭐 해임 건의 등이 전망되고 있는데 어떠한 방식으로든 청와대에 본인의 소신을 전달할 텐데, 자, 그렇다면 진짜 중요한 질문. 법무부 장관은 계속 고집할 거고 어, 총장은 불복하겠다 하고 주변에서는 법무부 장관이 잘못됐다라는 여론이 나오고 있고, 자, 그럼 대통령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만약에 이제 징계위원회 열어서 감찰위원회, 뭐 징계위원회가 추진돼서 만약에 뭐 파면이나 해임을 하면 대통령이 사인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봐요.
그래요. 지금 조남관 검찰총장 대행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이미 그것은 전체적으로 보면 검찰이 바, 말하자면 저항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 부분이 전망입니다.
자, 이건 다 전망입니다.
제 생각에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저런 저항이라고 하는 건 이미 예상된 저항 아니겠습니까? 절차적 정당성을 다 만들어 갖고는 검찰총장을 소위 말해 찍어낼 수 없다. 그런 판단이니까 무리수를 두고 있다면 그 무리수를 그냥 법무부 장관 혼자서 생각해서 무리수를 뚫 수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어쨌든 어떤 형태로든 이 과정에 청와대 보고가 있었다면 그 과정에서는 뚜벅뚜벅 어쨌든 저항에도 불구하고 가겠다는 의지가 반은 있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박정하 전 대변인 청와대 계셨잖아요.
네.
만약에 대통령의 입장에서 추 장관이 이런 반발에도 불구하고 굽히지 않게끔 무언가 건의나 보고가 된다면 대통령으로서는 굉장히 정무적으로 부담스럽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일단 청와대가 침묵도 메시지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최근에 있었던 그 소위 말하는 추윤 갈등에 대한 한쪽 무게추는 청와대가 어디 있는지는 온 국민들이 다 알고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번 오늘 지금 나온 조남관 그 검찰총장 대행의 저 공식적인 입장은 사실은 그동안 평검사들이 산계에서 있었던 입장 표현이나 그다음에 검찰 내부망에 나왔던 성명과는 그 무게가 저는 틀리다고 보여지고요. 검찰총장, 검찰 전체적으로 전체를 대표해서 오늘 있을 행정법원의 심리 그리고 그에 따른 있을 수도 있는 결정, 그리고 내일 있는 감사위원회, 그리고 모레 있을 수 있는 징계위원회에 앞서서, 앞서서 발표를 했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이 건에 대해서는 청와대가 더 이상, 더 이상 침묵을 하거나 좀 전에 우리가 김영주 의원님 비롯해서 예상했던 것처럼 그냥 그 지금까지 잡혀 있었던 일정을 가고 그 다음에 징계위에서 징계 결정이 나는 것을 대통령이 수용하는 형식으로 갈 경우에는 저는 예상치 못한 굉장한 그 대한민국 행정 시스템에 문제가 좀 생길 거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이 순간부터는 저는 청와대가 그리고 대통령이 이 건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좀 정리를 해주셔야 더 이상의 혼란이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거는 더 이상 방치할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